네, 최경영의 최강시사 경제합시다. 월요일은 명쾌한 경제 이야기 나눠보고 있는데요. 약간 시간이 밀렸습니다. 박정호 명지대학교 특임교수 나와 계십니다. 아, 전화가 연결 상태가 고르지 않아서, 예, 전화가 지금 끊어져 있고요. 오늘 이야기는 미국의 4월 소비자 물가지수가 전년 대비 4.2% 올랐습니다. 시장의 예상을 훨씬 뛰어넘는 상승률이었고, 미국발 인플레이션, 그다음에 한국의 소비자 물가도 사실은 2.3% 정도 올랐죠. 예, 4월 소비자 물가지수 전년 대비 2.3% 정도 올랐고, 예, 그런 상황입니다. 지금 전화 연결돼 있죠? 예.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예, 예. 아, 그 인플레이션과 금리 이야기 해야 될 텐데 어떻습니까? 미국은 일단 생각보다 많이 인플레이션이 됐네요.
예, 4.2%면 13년 동안 미국 소비자 물가지수를 집계한 이래 가장 많이 오른 수치입니다.
4.2%면.
그런데 이제 이걸 좀 세부적으로 살펴보면요.
예.
사실 일시적인 현상이라고 판단되는 것 같습니다. 좀 구체적인 이번에 소비자 물가 인상을 견인했던 세부 항목들을 좀 살펴보면요.
예.
가장 많이 올랐던 걸 두 가지를 꼽을 수 있는데요. 하나는 중고차 가격이 크게 올랐고요.
중고차 가격.
전월 대비 한 10% 상승했고 전년 동월 대비는 20% 상승했습니다.
예. 예.
예, 그다음에 또 한 가지 정말 급등한 게 자동차 및 트럭 대여비가 무려 82% 올랐거든요.
예.
예, 이 두 가지가 오른 요인들을 좀 세부적으로 살펴볼 필요가 있는데요. 사실 경기가 다 활황이 돼서 많이 이제 수요가 늘어나서 이렇게 그 두 가지 지표가 올랐다기보다는 일시적으로 공급 충격의 문제도 있는 것 같습니다. 일단 트럭 운전 같은 경우는요, 작년에 코로나19로 인해서 트럭 운전수를 양성하는 교육원들이 휴원이라고 해야 될까요? 문을 닫았던 적이 많습니다.
예.
그리고 운영을 한다 하더라도 소수의 인원만을 대상으로 제한적으로 운영을 하다 보니까 말 그대로 트럭 운전수를 공급하는데 좀 차질이 있었던 것이죠.
예.
그다음에 추가적으로 하나를 더 말씀드리면 올해 미국의 트럭 운전과 관련된 내부 법과 규정이 바뀐 게 있는데요. 트럭 운전을 하시는 분들 중에서 알코올 중독이라든가 마약 중독에 전례가 있는 분들에 대해서는 향후 지속적인 관리 감독을 받아야 된다라는 형태로 법안이 좀 바뀐 게 있습니다.
예.
이렇게 법안이 바뀌었더니 트럭 운전하시는 분들 한 뭐 이런 관리 대상에 해당되는 분이 5만 명인데 그중에 한 3만 5천 명이 아예 나는 그렇다면 트럭 운전을 그만두겠다 이렇게 얘기를 하신 거죠.
예.
그러다 보니까 미국의 물류체계에서 절대적인 비중을 차지하고 있는 트럭 운행이 원활치 못하고 그러다 보니 운임 비용이 전반적으로 오르니까 물가가 전반적으로 올라간 거죠.
그다음에 중고차 부분하고 렌트카 부분 좀 말씀드려야 되는데요.
예.
이 중고차와 렌트카 가격이 오른 게 소비자 물가 지수 잡는데 그렇게 뭐 결정적이냐라고 말씀하실 수도 있는데 이번에 근원 물가를 기준으로 하면 한 0.9% 정도가 상승했는데요.
음. 예.
그중에 3분의 1이 이 중고차 가격이 상승한 것이 기인했다, 이렇게 판단됩니다.
그런 물가는 0.9%인데 이제 나머지 에너지나 농산물에서 많이 올라서 지금 4.2%네요. 그러면.
예, 맞습니다.
예.
농산물 같은 경우는 단기간에 수급을 조정할 수 없는 대표적인 작목이기 때문에 당분간 외국인 근로자 수급이 원활하지 못한 미국 상황에서도 항상 그 농번기 때 멕시코에서 넘어오신 분들이 농번기에 일손이 많이 되줬는데 그런 것들이 지금 원활치 못한 상태거든요.
예.
그다음에 중고차 같은 경우도 5월 달부터 미국에서 구글 검색 그 트래픽이 가장 많이 올라가는 여러 가지 검색어들을 살펴보면 어디 놀러 가는 거에 대한 <laughs> 검색어가 굉장히 많이 높아지고 있습니다.
아, 예.
그동안 이제 응축됐던 어떤 에너지가 이제 그 품어져 나오는 거죠.
그렇죠. 예.
그런 과정에서 재난지원금 우리로 따지면요, 이 돈도 나왔기 때문에 이 돈으로 놀러 가는 데 필요한 이번에 새로이 중고차를 한번 장만해보자라는 수요가 높아졌던 것 같아요.
음. 음.
근데 이런 중고차를 관리하거나 또는 렌트카를 관리하는 회사들 중에 전 세계에서 두 번째로 큰 회사가 허츠라는 회사인데 미국의 전체 렌트카 시장의 유통망도 가지고 있고요.
그렇죠. 예.
그런데 그 회사가 작년에 파산을 해서 지금 장외시장으로 내려앉은 상황입니다.
맞습니다. 예.
그러다 보니까 이 중고차나 렌트카 수급도 원활치 못했고 이런 공급 사이드에서 유발된 물가 상승이다, 이렇게 판단됩니다.
그럼 일시적인 것이다. 그렇게 보면은 미국이 물론 이제 옐런 재무부 장관이 약간 좀 그런 뉘앙스의 이야기를 했잖아요. 금리 인상에 관한.
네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제 박정호 교수님은 금리 인상은 멀었다. 이렇게 지금 보는 입장이네요.
예, 맞습니다. 사실 미국이 연준에서 관리해야 되는 건 당연히 경제 전반의 컨디션이긴 합니다.
예. 예.
그런데 연준이 그 경제 전반의 컨디션을 조절하기 위해서 킹핀처럼 제일 먼저 본인들이 타겟팅해서 관리 감독해야 될 지표는 물가하고 실업률 두 가지를 꼽고 있는데요.
예.
근데 물가는 좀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저뿐만 아니라 미국의 많은 학자들도 일시적인 현상에 가까울 것 같다라고 진단을 하는 바이고요.
예.
그다음에 실업률 부분인데요. 사실 통상적으로 미국 경제가 좀 회복이 됐다라고 했었을 때 보여질 수 있는 실업률이나 고용률에는 아직까지 한참 못 미치고 있는 상황입니다.
음.
월간 고용률을 봤었을 때 예를 들어서 30만 명 정도는 찍혔을 거라고 저희가 예상을 했던 학자들도 있었지만 실제 뚜껑을 열어보니까 15만 명 정도밖에 짐작이 되지 않았었거든요.
예.
아직까지 이제 많이 부족한 부분이 많은 것이죠.
음.
그리고 실업률도 재고되는 부분이 생각보다 늦어져요.
그래서 이게 왜 이런 현상이 일어나느냐 조금 더 이제 디테일하게 설문조사를 해봤더니 특히 이번에 실업률이 크게 개선되지 않는 대상자들이 여성들이었습니다.
예. 예.
그래서 여성들에게 취업을 왜 못한 건지 안 한 건지 서베이를 돌려봤는데요. 여성의 상당수 적지 않은 비중이 육아에 신경 써야 될 상황이다라고 이번에 체크했다고 합니다. 그 얘기는 아직까지 미국도 코로나19와 완벽하게 벗어나진 못했기 때문에 아이들이 학교를 안 가거나 아이들의 옥외 활동을 나름대로 부모님이 어머님이 케어해줘야 된다고 판단한 것 같습니다.
예.
그러다 보니 고용률 자체가 여러 가지 아직 예전만큼 올라오지 않은 것이죠.
음.
이런 상황에서 선도적으로 금리를 올린다는 것은 다분히 시기상조적이라고 판단되고요. 좀 하반기에 고용률 변화 추세를 좀 살펴보고 조정을 하는 것이 연준이 취할 수 있는 태도가 아닌가 생각됩니다.
우리도 그렇고 미국도 그렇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시중금리는 조금씩 조금씩 올랐단 말이죠. 지난 그 팬데믹 이후에 지난해 3월 기준으로 봤을 때는 상당히 많이 오른 수준이고요.
네네.
국채금리는. 예.
네네. 이렇게 예.
이게 좀, 예, 압박을 줄 가능성은 없습니까?
금리에 대해서도 많은 우려들을 하고 있었지만 실질적으로 얼마 전에 소비자 물가지수 발표하고 실업률 통계가 발표했었을 때도 금리는 사실 큰 변동은 없었었습니다.
예. 예.
물론 작년 대비 금리가 크게 오른 것은 분명하지만 그리고 인플레이션 압박이 분명하지만 지금 점점 시장에서 이러한 지금 현재 진행되고 있는 움직임은 금리 인상의 요인으로 받아들이지 않는 것이 더 적합하다라고 판단해 가는 분위기입니다. 특히 우리나라도 소비자 물가가 많이 오른 건 사실인데요.
음.
그건 신선식품 비중이 좀 많이 올랐더라고요.
그렇죠. 우리도 농산물. 예.
예, 맞습니다. 이 농산물 가격으로 인한 물가 인상이 좀 점쳐지곤 있지만 이것이 전반적인 우리 내수 경제, 특히 전통 산업 부분하고 소상공인 부분의 어떤 경제가 좋아졌다라고 볼 수 있는 시그널은 아니기 때문에 우리나라도 당분간 금리의 큰 변동, 요동침은 없을 거다 이렇게 판단이 됩니다.
예. 예.
단 하나 여기서 제가 우려하는 부분 하나를 말씀드리면 지금 유가는 오히려 물가 상승의 요인으로 작용하지는 않고 있어요.
박정호 교수, 예, 예. 예. 예.
하지만 하반기와 내년 상반기까지는 오히려 유가가 올라갈 가능성이 전 높다고 판단이 됩니다.
예.
그 이유는 지금 전 세계적으로 기조화되고 있는 친환경 관련한 이슈가 높아지기 시작하면서 전통적인 오일 회사들이 시추, 즉 석유를 추가적으로 캐거나 이걸 세일즈하기 위한 적극적인 노력을 등한시하고 있습니다.
하지 않죠. 예.
왜냐하면 한번 시설 투자를 하거나 뭔가 한번 투자를 했었을 때 그게 상당 기간 그게 지속되어야지만 그 투자가 유의미한 것인데 전반적으로 친환경인 에너지로 대체된다고 하니 기존의 설비를 그냥 운용하는 수준이거나 기존의 설비 중에서 일부만 운용하는 수준이지 추가로 증설하진 않거든요.
음. 알겠습니다. 예.
그러다 보니까 완벽한 신재생 에너지 형태로 대체되기 전에 그 마찰적인 사이에서는 유가는 좀 변동폭이 상당히 크게 움직이지 않을까, 그리고 상승 기조도 좀 보이지 않을까 이렇게 점쳐지고 있습니다.
음. 예, 박정호 명지대학교 특임교수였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코로나.